11-1 맹자 거제하실세. 맹자가 제 나라를 떠날 때에 숙어주러시니 주 땅에 묵었다. 주는 제 서남 근업야다. 제 나라 서남쪽 근업이다. 11-2 유욕 위왕 유행자. 왕을 위해서 그 맹자가 떠나는 것을 만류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자의언이언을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떠나지 마십시오 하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불응하고 응하지를 않고 은계이와하신데, 계 이거는 안석계, 등받이가 있는 의자. 그 안석에 언은 빙야라, 언은 기댈 빙이다. 그래서 안석에 기대어 가지고 누웠다. 객 자의 언이언을 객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똑바로 앉아가 자 이거는 위자 바로 딱 정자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맹자는 불응이와야라 응하지를 않고서 누웠다. 11-3 객이 불열왈. 그 객은 딱 정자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맹자는 누워 있으니까 아주 기뻐하지 않으면서 말하기를, 기분 나빠하면서 말하기를 제자 제숙 이후에 감언이언을 저가 자, 제숙은 재계월숙냐라. 이 제자 이거는 요가 재계하다 이 말이지. 재계해가지고 나를 묵은 뒤에 뒤다 이 말. 그래서 재계해가지고 나를 하루 묵고서 그런 뒤에 지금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부자께서는 와이불청하시니 누워가지고 듣지도 않으시니 청합니다. 뭐 하고자 합니다. 불부가면의로다. 다시는 감히 만나 뵙지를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왈 자하라 앉아라 아명어 자호리라. 내가 그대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겠다.
석자의 지난날에 노나라 목공이 무인호 자사지척이면 자사의 곁에, 호 이건 어하고 같은 기 곁에 사람이 없으면, 사람 자사의 곁에 그 자사를 갖다가 잘 보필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없으면 불능안 자사하고 자사를 편안하게 할 수 없었고, 또 설류하고 신상이라는 사람은 무인호 목공지척이면 목공의 곁에 그 잘 보필하는 사람이 없으면 불능안 기신이러라. 그 자신을 편안하게 여길 수가 없었다. 편안하지 못했다. 목공이 졸래 자사하여 상사인 후사하여 자사를 갖다가 높이고 예를 갖추어서 항상 사람으로 하여금 그 후사하게 했다. 후 이거는 기후 또 무난하다 이 말이지. 제후할 때는 여기 없고 요거는 하나 여기 있고, 사 이것도 옆벌사 또 무난하다, 살피다 이 말이지. 문안을 하게 했다. 그래가지고 도달성의 기척이라야 그 곁에 그 자사 곁에 그 성의가 이렇게 그 정성스러운 그 뜻이 도달하면 뭐 전달되는 게 돼. 전달이 되어야 곧 능안이 유지하라. 그를 갖다 편안하게 할 수 있어 가지고 머무르게 할 수가 있었다. 설류는 노인이고 노나라 사람이고 신상은 자장지자다. 자장의 아들이다. 목공이 존지불려 자사나 목공이 그들을 높이기를 그 자사보다는 못했다. 자사보다는 높이 주지를 않았지만 그러나 이자 두 사람은 신상이하고 설류는 의로서 불구용했다. 의리상 그 구차하게 그 목공에게 용납되기를 바라지 않았다. 벼슬은 안 했다. 벼슬은 안 했지만 비유현자 제기군지 좌우하여 유지조호지면 어떤 현명한 자가 있어 가지고서 현명한 자가 그 임금의 좌우에 있어 가지고, 자, 유 이거는 제가 있으니까 유 이거는 그냥 막 그 불특정 명사를 나타내는 뭐 어떤 이 말이죠. 어떤 현자가 그 임금의 좌우에 있어 가지고서 유지조호지면 그 임금을 조 이것도 고를 조 또 보호하다, 보호해 주는 것이, 유지하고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면은 역불능안 기신의니라. 그 자신을 갖다가 편안하게 여길 수가 없었다. 11-4 자위장자 려의 불급 자사하니. 자, 장자는 맹자 자칭야라. 맹자 자신을 갖다가 일컫는 것이다. 맹자 자신이니까. 자, 그대는 나를 위해서 생각하였지만 자사를 생각하는 것에 미치지 못했다. 그 임금을 잘 해가지고 임금이 직접 공식적으로 내려갔다 만류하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하니까 자절장자호와 그대가 나를 끄는 것인가, 장자절자호와 내가 먼저 그대를 끄는 것인가. 은 말한 것이다. 제왕이, 제나라 왕이 불사자련을 그대로 하여금 오게 한 것이 아닌데 자욕 위왕유화하니 그대가 스스로 왕을 위해 가지고 나의 길을 갖다가 만류케 하고자 하니 이것은 소위 위야모자 불거목공유자사 지사하여 나를 위해서 꾀한 것이 목공이 자사를 만류한 그러한 일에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선절아야라, 먼저 그대가 나를 끄는 것이다. 아지와이 불응이 내가 누워가지고 응하지 않은 것이 기위선절자와 어찌 그대를 먼저 끄는 것이 되겠는가.